배를 이제 카센터로 갖고 가려고 매달아서 여기는 같이 식사 마쳤고 오늘 의용소방대 모임이 있었습니다.
카드 잔액은 32,240원입니다.
들에게 형의 선고를 유예한 것이어서 수긍하기 어렵다며 항소 방침을 밝혔습니다. 앞서 오늘 오후 서울중앙지법 형사.
좀 물에다가 항시 넣어놨다가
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의용소방대라 소방서 도움 요청했을 때
약 500m 앞 신호위반과 50km 단속 구간입니다.
도와드리려고 물에다 띄워놨었는데 물에다 얹어놨는데 이제 거의 평택호가 개발이 돼요. 이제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카센터 갖다 놨다가 사무실이 이동을 하거든, 전체가. 그때 다시 갖다 놔야지. 저건 15마력인데 사람 구조하거나 이렇게 시체 건질 때 딱 좋고, 그 150마력도 따로 있는데 그거는 지발로 걸어 올라오지 않는 이상 글로 사람을 올리기가 힘들어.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대신에 150마력은 밟는 대로 나가. 근데 저 15마력짜리는 유용하게 쓰임이 많아. 사람 구조할 때도 그렇고 카이트 탈 때도 그렇고 각자 쓰임이 다르더라. 얼뜻게들 뭐 두 개지 뭐. 요번에 개발한다고 껍질 펜을 다 쳐버린 거야. 내가 손으로 밀고 끄집어서 끌고 나왔잖아. 그리고 지금 매달아서 오늘 가는 거야. 이제 카센터에다 갖다 놓고 정비 좀 해놔야지. 요번에도 의용소방대가 여기 바다에서 사람 시체 빨리 찾아가지고 건졌다 그러더라. 우리네들이 나라에 봉사활동 하는 게 많아.
그 150마력으로 사람 한 명 낚시꾼 구조 1시간 반 동안 조난신고 들어와서 경찰 둘 태우고 가서 구해준 적도 있어. 어머, 카이트 타고 있는데 아시는 분하고 어머 물속에 있었는데 사람 좀 구하러 가재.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경찰 둘 태우고서는 갔다 왔지. 1시간 반을. 원래는 기름값 주는 건데 걔네들이 까먹었나 봐. 소방서에 친구가 한 명 있는데 이런 상황으로 우리는 항시 배 하나 대기하고 있습니다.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그랬더니 보험도 항시 들어져 있어요. 우리 150마력짜리는 항시 들어져 있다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에휴. 원래 계속 물에다 띄워놨었는데 아니 시체 건져달라서 달려갔구만. 그거를 다음 요트 경기장 다음날 시합 나가는 그 형님 보고 그걸 운전대를 잡아서 사람 건지라니, 그 형님은 컨디션 좋아서 애들을 교육 가리켜야 되는 상황이고 그거를 나가야 되는데 국가대표 선수들을 어머 그냥 운 나빠지라고 시체 건지러 가라니 형님이 야 배 끄집어 내야 되겠다 그러시더라. 얼떨결에 끄집어냈지 뭐. 소방대 뭐 내 카센터 갖다 놓을까요? 소방대에다가 세워놓을까요? 소방대에다 세워놨는데 거기가 개발이 돼요. 횡 철조망으로 다 막아놓은 거야. 씨. 차 견인하기 힘든 상황이었는데 오늘 내가 손으로 밀고 나왔네 저거를, 보트배를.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물에 항시 띄워져 있으면은 소방서가 와서 배를 펼칠 필요가 없는 거잖아. 내 거 타고 그냥 바로 들어가면 되잖아. 1년에 한 번씩 시체가 또 내려와요. 내가 지금 의용소방대 들어간 지 한 3년 차인데 귀농 3년 차예요. 그러면서 순찰대도 과거에 순찰대 4년 다녔었거든. 아, 열심히 잘 다니고 있었는데 1년 선배님이 아니 나는 그날 일요일 날은 못 나오는데 그날 나오라고 그랬더라. 명령적으로 나보다 늦게 들어오신 분이 4년 차인 나한테 갓 들어온 선배님 뭐라 그래. 그래서 그때는 어쩔 수 없이 탈퇴한 거고, 나는 내가 근무 서는 날만 가서 순찰을 돌았었는데, 아이 참. 요번에 의용소방대하고 순찰대를 같이 신청했는데, 순찰대는 한번 했던 사람이 탈퇴한 사람은 다시 못 들어간대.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거 누가 만들어 놓은 거야 그게? 내가 돈 내고 내가 봉사활동하러 들어가는 데는 건데 그거를 어쩔 수 없지 뭐. 그래서 의용소방대만 봉사활동하러 다니고 있지. 아, 요번 토요일날 풍어제 안 되네. 내가 지금은 겨울이 다 바쁘다 보니까 풍어제 날씨만 좋으면 내가 가는 거고 안 되면은 못 하는 거고. 아이, 이거 조금만 빨리 갔어도 이걸 좀 씻어서 가지고 아까 밥 먹을 때 하나씩 까서 거기다 그거에다 넣어서 먹으라 그랬으면 덜 매웠을 건데. 아이, 저걸 물에다 닦을 시간이 없는 거야. 도착 딱 30분 딱 정확히 도착했어요. 간신히. 어머, 저거 배 내려놓고서는 닭 어미닭들 문을 안 닫아놨는데 내일 지들이 나와서 먹이활동하고 내가 가서 문을 닫아? 지금 닫아놓을까? 그때 닫아놓을까? 다 컸으니까 고양이가 그 속에 들어갈 일은 없을 거야. 아허, 쪽제비 들어가면 큰일 나는데. 등이 켜져 있었나? 꺼져 있었나? 등이 켜져 있었나? 꺼져 있었나? 아까 알을 꺼내 들어가면서 카메라 들어가서 봐야 되겠다. 카메라는 찍었는데 형광등이 설마 한 달을 못 견딜렀으려고? 눈이 보여야 쪽제비든 뭐가 오든 방어를 할 거 아니야. 만약에 꺼져 있으면 지금 가서 문 닫으러 가는 거고, 켜져 있으면 내일 낮에 가는 거고. 아, 오늘 지금 다행히도 회의하는 동안에 일이 안 떨어졌어. 다행히도. 아, 아까 마이티 24V가 시동 하나 걸려가지고 그냥 희겁했어.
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
지금 보트배 매달아서 지금 가고 있는 중. 다행이다. 씨.